네, 안녕하세요. 등산하는 윤씨입니다. 저는 오늘 지리산에 왔습니다. 지리산. 오늘 제가 선택한 코스는 지리산 거림에서 시작해서 중산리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을 것 같거든요. 야, 지리산 오늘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큽니다. 인터넷에 좀 찾아보니까 거림 코스는 관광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다른 코스에 비해서 올라가는 게 비교적 수월하다고 합니다.
거림에서 세석대피소까지는 꾸준한 오르막이지만 크게 힘들진 않더라고요.
아, 시원해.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현 위치 세석대피소까지는 1.6km 남았고 지금 2시간 2분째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곰탕이려나? 느낌이 조금 쎄하네요. 세석대피소까지 500m 남았습니다. 아, 다 왔네 이제. 지리산의 물맛 좀 보고 가겠습니다. 어우, 시원하네요. 확실히 지리산은 물이 많으니까 설악산처럼 물을 바리바리 안 들고 와도 돼서 너무 좋습니다. 배낭 무게도 줄일 수 있고 물맛도 기가 막히고요. 저기가 세석대피소입니다.
세석평전은 지리산을 대표하는 고산 초원지대로 지리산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꼭 밟고 싶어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연하선경이 지리산의 하이라이트라면 세석평전은 그 하이라이트로 향하는 무대 같은 공간이에요.
이제 세석대피소에서 간단하게 정비 좀 하고 먹을 것 좀 먹고 장터목 대피소로 갑니다. 산행 시작한 지 2시간 58분, 장터목까지 3.4km 더 가야 되네요. 아, 가보겠습니다. 와, 아, 진짜 멋있네. 세석평전. 와, 정말 장관입니다. 장관. 야, 언제 봐도 멋있다. 와. 아, 지리산 촛대봉에 도착했는데요. 탐방로 공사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더 이상은 가는 건 무리일 것 같고, 저쪽 백무동 쪽이랑 이쪽 세석 쪽은 구름이 살짝 걷혀가지고, 야, 이쪽 세석평전 진짜 그림입니다. 그림. 야, 진짜 멋있다. 장터목까지 1.3km.
지리산 10경 중 제1경으로 꼽히는 연하선경. 이름 그대로 연기와 노을의 신선 경치, 즉 운해와 일출 일몰이 어우러지는 천상의 풍경을 뜻합니다. 세석평전에서 천왕봉 방향으로 이어지는 능선 구간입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연하선경. 와, 정말 오랜만에 봤는데 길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전망대에서 보는 것도 좋은데 전망대에서 그 철계단 조금 내려와서 보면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연하선경은 이런 모습을 보여줬으니 대만족합니다. 대만족. 천왕봉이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되네요. 저는 연하선경을 지나서 장터목 방면으로 계속 산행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장터목 대피소 왔습니다.
장터목 대피소에 도착하니까 바람이 좀 차가웠어요. 그래서 라면에 햄까지 넣고 끓였는데 진짜 이 맛은 평지에선 절대 못 느끼는 맛이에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또 먹고 싶다. 대피소 라면.
네, 지금은 1시 54분이고요. 장터목에서 밥 먹고 나왔는데 와, 천왕봉 장난 아닐 것 같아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천왕봉까지 1.7km. 제석봉 고사목 구간 지나가고 있어요. 야, 밥 먹고 왔더니 하늘이 장난 아닌데요? 야, 구름이 너무 멋있다. 야, 멋있어, 멋있어. 야, 따봉 따봉. 제가 가야 할 천왕봉이 저기 보이고요. 와,
제석봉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아, 너무 멋있죠?
역시 끝판왕답게 천왕봉이 제일 빡셉니다. 통천문 지나갑니다. 저 어떻게 바위가 저게 저렇게 딱 걸릴 수가 있지? 아, 신기하다. 자, 사람들이 이래서 지리산 지리산 하나봐요. 제가 경기도에서 오다 보니까 지리산이 접근이 쉽지가 않아요. 운전 막 3시간 30분, 4시간씩 해야 되지. 그리고 코스 선택에도 좀 어려움이 있고요. 오히려 제가 거주하는 동네에서는 설악산이 접근성이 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설악산을 많이 다녔었는데 이번 계기로 지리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아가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멋있어요, 지리산. 지리산에도 까마귀가 많아요. 까마귀가 깍깍 깍. 지리산 중봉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천왕봉 되겠습니다. 다 왔다. 천주.
아, 천왕봉. 천왕봉입니다. 천왕봉. 지리산 천왕봉. 한국인의 기상 여기서 발현되다. 야, 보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기분이에요. 안녕 천왕봉. 다음에 또 올게. 오늘 지리산 천왕봉 정말 멋있었습니다. 내려가기 싫을 정도로 바람도 없고 풍경도 멋있고 구름도 너무 멋있어요. 그래도 내려가야죠. 중산리로 하산을 할 건데요. 중산리까지 5.4km 남았습니다. 6시간 50분째 산행을 하고 있고 약 12km 정도 걷고 있습니다. 중산리까지 하산하면은 한 17km 정도 되겠네요. 여기 중산리는 또 설악산 오색코스처럼 꽤나 가파라요. 그래서 무릎 관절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아, 지리산 너무 좋다. 아, 내려가기 싫다. 어떡하지? 앞에 저 풍경 보십시오. 진짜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개선문 통과했고요. 중산리까지는 4.6km 남았네요. 거림에서 중산리까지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산행을 했어요. 그렇게 힘들지도 않았고 풍경도 너무 멋있었고, 많은 분들이 거림 코스 하면 관광 코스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 관광도 어느 정도 장거리나 기초 체력이 받쳐졌을 때 관광 코스이지, 그냥 등산 안 해본 사람들 무턱대고 오면은 힘들 수 있어요. 거리가 그래도 총 거리가 한 17km, 18km 정도 되니까 힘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셔서 안전하게 산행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저는 하산 이어서 마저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등산하는 윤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9시간 26분 산행했고 대략 17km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 천왕봉이 있는데요.